아가들 지금 뭐 하고 있나요? 나무를 왜 열심히 긁고 있지요?
나무 긁기. 나무를 이렇게 긁고 도원이가 하고 있던 걸 저도 같이 하는데 이렇게 나무를 긁으면 이렇게 가루가 나오거든요.
<laughs> 네네.
이거를 저도 이유는 모르겠어요. 도원이가 하던 거라서.
아, <laughs> 이유는 모르는데 그냥 하니까 재밌어요?
네.
<laughs>
이렇게 긁으면은 가루가 나와요. 나무가 긁어 이렇게 이만큼 했어요.
잠깐만요. 그 나무 껍데기는 바로 저 나무 껍데기가 아닌가요?
나무 껍데기. 나무 껍데기?
맞나요?
몰라요. 저는 몰라요.
아니에요? 어디 있는지 알려줄까?
귀염둥이가 어디로 가고 있군요.
저는 어딘지 몰라요.
아하, 거기서 껐구나.
저는 어딘지 몰라요. 도원이가 찾은 걸. 근데
오, 그렇게 주위에 있었군요.
도원이가 하고 있는 나무는 검정 색깔로 나오는데 저는 이렇게 이런 색이 나와요. 이런 약간 연한 노란색?
나무 색깔이 나오는군요.
엄마.
형아도 저기서 놀고 있네요.
아니, 형아 이거 나 따라하고.
<laughs>
오, 나온다.
아가들 그 가루 얼마나 모았나요?
이거? 우치 뭐.
50 몇 프로를 모았어요? 요만큼 모았네요. 요만큼. 에헤이, 그래. 이거 한 지 얼마나 됐나요?
저는 한 5분?
5분 정도 됐고, 귀염둥이는
저는 한 500cm?
500잔치 됐어요.
도원이는 한 6, 아니, 한 8분, 7분?
그랬군요. 둘이 합쳐서 10분도 넘게 했는데 한 요만큼 나왔네요. 너무 조금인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 이게
이거 갖고 뭐 할 건가요?
이걸로 저는 볶음밥 만들 거예요.
볶음밥을 만들어요. 지원이는요?
몰라요.
몰라요.
그냥 도원이가 하는 거 따라했어요.
<laughs>
볶음밥 만들 거예요.
재밌어 보여서 도원이가 하던 걸 했어요.
여기 캠핑장 재밌나요?
네.
네.
뭐가 재밌나요?
여기요?
연날리기.
연날리기요.
저기에 매점 앞에 그거 그네 같은 거 있거든요.
아, 그 그네?
해먹 있지요.
네, 그거 재밌어요. 아까 엄마 잘 때, 아빠 정리할 때 저랑 도원이랑
저도.
헉, 둘이서?
한 30분 정도 놀다 왔어요.
진짜?
맞아요.
그랬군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네.
네.
아주 좋았어요.
저번에 옛날에도 한번 왔었어요.
맞아요. 여기 몇 번 왔었지요?
네.
지금까지 갔던 캠핑장 중에서 여기는 몇 번째로 좋나요?
엄마 우리 딱 두 번 갔잖아.
여기?
응.
여기 엄마 한 3번은 온 것 같은데 적어도?
아니요, 두 번 왔어요.
두 번째예요 여기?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세 번째요.
엄마도 한 세 번째 같아요. 왜냐면 첫 번째로 지연이가 재밌게 잘 놀라고 춤추면서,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 지원이가 되게 신난다 했던 기억이 있고 오늘도 이렇게 왔고 적어도 3번, 4번 온 것 같아요.
저는 기억이 안 나요. 여러 군데를 갔잖아요.
맞아요. 제일 기억에 남는 캠핑장은?
남해.
남해?
남한캠장.
남해?
거기 체험했던.
아, 워터 뭐였죠?
아, 남해였는데.
액자 만들기 체험한데 거기에 뭐가 재밌었나요?
거기요?
저는 거기에서 그거 하는 거 재밌었어요.
만들기.
만들기 체험하는 게 재밌어요.
저도 난
우리 아가들도 지금 또 체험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이것도 체험이죠.
이걸요?
노는 거니까 다. 그리고 또
저는 어디가 어디 갔지? 장양매?
장양?
아니, 아닌 것 같, 아니, 거기 아니고.
거기서 우리 자고 온 적은 없지 아직. 거기서 꽃게잡이하고 하루 동안 놀고 온 적은 있고.
네, 근데 꽃게 거기서 거의 다 잡았어요.
맞아, 꽃게 우리 진짜 많이 잡았지.
우리 한 500개?
그리고 엄마가 왕꽃게 잡으려고 했는데 꽃게가 계속 엄마 손, 아파, 엄마 이랬잖아.
응, 맞아. 맞아.
엄마 근데 나 이렇게 파는데 큰 고기 너기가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잡으려고 했는데 빨리 들어갔어.
오, 꽃게가 너무 빠른 꽃게나?
나 잡으려고.
망둥어가 제일 빨랐어요.
맞아.
망둥어?
망둥어 슉슉슉슉슉. 그래서 망둥어는 엄마가
뛰어다니.
어이?
한 개 잡았는데 그거는 거기 안에 통 안에 들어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 풀어줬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캠핑 다니니까 재밌어요?
네.
네.
맨날 집에서 유튜브 보는 것보다 더 재밌어요?
네.
<laughs> 아, 근데 좀 힘든 게 있어요, 오면.
<laughs> 뭐가 힘들어요?
차에서 갈 때 한두 시간 걸려요. 그래서 제가 항상 캠핑 갈 때 얼마큼 걸리냐 맨날 물어보잖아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2시간? 아니다. 1시간, 1시간 반까지 돼요.
<laughs> 집에서 너무 놀면 힘들어요?
근데 서울은 못 가요.
왜요?
5시간 걸려.
서울은 너무 5시간 걸리니까. 근데 서울 가고 싶은 마음은 있나 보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비행기 타면 금방 가잖아.
아, 거기에 사촌 언니 있어요. 사촌 언니랑 사촌 동생 있고. 보고 싶어요.
<laughs>